당신의 운이 막힌 이유, 그 시작은 곁에 있는 단 한 사람 때문일 수 있습니다. 그 사람과 만나고 난 뒤부터 일이 하나씩 틀어지기 시작했다면 그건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문제는 사람일 수 있습니다. 운을 막는 사람은 결국 당신의 삶을 어긋나게 만듭니다. 기분이 자주 가라앉고 몸이 괜히 무겁고 숨이 턱 막히는 날이 많아졌다면 그 근처에는 당신의 운명을 어둡게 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사람은 복을 나누는 존재이기도 하지만 복을 갉아먹는 존재이기도 합니다. 삶이 아무리 애써도 풀리지 않는다면 곁에 있는 사람부터 돌아봐야 합니다. 누구와 가까이 지내고 있는지, 그 사람이 나를 살리고 있는지, 아니면 천천히 무너뜨리고 있는지를 잘 살펴보셔야 합니다. 부처님께서는 악한 것을 멀리하고 선한 것을 가까이 하라 하셨습니다. 사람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서로의 업을 주고받습니다. 함께 있으면 닮아가고 같은 업에 묶입니다. 운이 트이는 사람과 함께하면 복이 들어오고 운을 막는 사람 곁에 있으면 그 복마저 밀려나갑니다. 지금 당신 곁에 사람은 당신의 운을 열고 있습니까? 아니면 막고 있습니까? 단 한 사람 때문에 수십 년 쌓은 공덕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일이 있고 또 한 사람 덕분에 큰 고비를 넘기고 인생이 바뀌는 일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드릴 말씀은 누구를 곁에 두느냐에 따라 복이 들어오기도 하고 사라지기도 한다는 것. 그리고 어떤 사람은 멀리해야 하고 어떤 사람은 가까이 해야 한다는 걸 조용히 짚어드리는 시간입니다. 복은 혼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운도 마찬가지입니다. 말은 곱지만 만나고 나면 괜히 기운이 빠지는 사람이 있고 말이 많지 않아도 곁에 있기만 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은 그냥 함께 있기만 해도 서로의 기운을 나눕니다. 말투, 표정, 숨결, 그 모든 것들이 내 안에 파장을 남깁니다. 그래서 인연은 단순한 관계가 아니라 복의 문을 여닫는 열쇠가 됩니다. 실제로 한 수행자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도를 하며 자신의 업장을 덜어내고자 애썼지만 마음은 좀처럼 편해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절에 들렀다가 조용한 스님 한 분과 마주 앉게 되었는데 별다른 말을 하지 않았는데도 신기하게 마음이 가라앉고 숨이 깊어졌다고 합니다.
그 만남 이후로 조금씩 막혀있던 흐름이 풀리기 시작했고 삶이 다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말 없이도 기운을 전하는 사람, 그런 인연이 바로 운을 바꾸는 사람입니다. 수십 년을 알고 지낸 인연인데도 늘 지치고 힘든 경우가 있고 단 한 번 마주쳤는데도 인생이 밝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운은 그런 식으로 움직입니다. 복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잘 만나야 합니다. 지금 내가 누구와 함께 걷고 있는지, 어떤 말과 어떤 기운 속에 하루를 보내고 있는지를 돌아보셔야 합니다. 내 마음이 자주 무너지고 있다면 그건 내가 약해서가 아니라 내 옆에 사람이 나를 지치게 만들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나를 살리고 어떤 사람은 나를 서서히 무너뜨립니다. 그 차이는 눈에 보이지 않지만 내 마음이 분명히 느끼고 있을 것입니다. 지금 당신의 마음은 어떠신가요? 말없이도 복이 되는 인연이 있고 겉으론 친절하지만 업을 끌어오는 사람도 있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업이 깊을수록 인연을 더 조심하라고 하셨습니다. 지금 당신 곁에 있는 그 사람이 당신의 내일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운을 만든다는 걸 알게 된 순간부터 우리는 누구를 가까이 해야 하고 누구를 조심해야 하는지를 스스로 물어야 합니다. 운을 막는 사람은 처음엔 잘 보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좋은 사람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말이 많고 분위기를 주도하고 친절한 얼굴로 다가오지만 시간이 지나면 그 기운이 하나씩 모습을 드러냅니다. 운을 막는 사람에겐 공통된 특징이 있습니다. 말하는 습관이 늘 부정적입니다. 날씨가 좋아도 덥다 하고 비가 오면 귀찮다 하고 늘 어딘가 불만이 가득합니다. 대화를 나눠보면 삶에 대한 원망이 기본처럼 깔려 있습니다. 남을 칭찬하는 법이 없고 잘 되는 사람을 보면 그 이유를 축하하기보다 의심하고 평가합니다. 쟤는 운이 좋아서 그런 거지. 아무리 봐도 뭔가 있는 거야. 처음에는 그냥 넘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런 말을 자꾸 듣다 보면 어느새 나도 그런 시선으로 세상을 보기 시작합니다. 또 하나 운을 막는 사람은 중심이 늘 자기 자신입니다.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듣는 것 같아도 결국은 자기 말로 덮어버리고 상대의 감정보다 자신의 입장을 더 앞세웁니다. 당신이 괜찮지 않다고 말하면 나는 더 안 좋았다고 말하고, 당신이 기쁘다고 하면 그게 뭐가 기쁘냐고 되묻습니다. 이런 사람과 오래 지내다 보면 내 마음이 점점 다치고 기운이 마릅니다. 스스로가 작아진 느낌이 드는 것도 그런 사람 곁에서 너무 오래 참았기 때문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악한 법과 가까이 하면 삶이 어지럽고 선한 법과 가까이 하면 삶이 바르게 흐른다고 하셨습니다. 말이 거칠고 남을 헐뜯고 자신의 욕망만 앞세우는 사람은 결국 내 삶의 방향까지 흐리게 만듭니다. 이런 인연은 멀리해야 합니다. 차갑게 끊는 것이 아니라 내 복을 지키기 위한 거리두기입니다. 사람은 말 속에 자신이 살아온 마음을 담습니다. 그 말이 늘 어둡고 무겁고 남을 찌르는 방향으로 흐른다면 그 기운은 나에게도 그대로 전해집니다. 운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소란스럽게 부서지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과의 시간이 쌓일수록 내 안의 복이 점점 줄어드는 방식으로 사라집니다. 지금 당신 곁에도 그런 사람이 있다면 마음속 신호를 더 이상 외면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관계는 미안해서 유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기 위해 조절하는 것입니다. 복이 머물 수 없는 사람 옆에서는 내 기운도 끝내 살아남을 수 없습니다. 기운은 말에서 시작됩니다. 말투는 그 사람의 마음이고 삶의 방향이고 결국 운의 흐름입니다. 어떤 사람은 말만 해도 복이 느껴집니다. 별말 아닌데도 마음이 편해지고 괜찮아질 것 같은 힘이 느껴집니다. 반대로 어떤 사람은 웃으며 말해도 이상하게 마음이 상합니다. 말에 가시가 있고 그 가시는 아무렇지 않게 상대를 찌릅니다. 문제는 그 말이 습관이라는 데 있습니다. 한두 번이 아닙니다. 무심코 내뱉는 말, 별 생각 없이 쓰는 표현, 익숙하게 반복하는 말버릇이 결국 그 사람의 운을 바꾸고 듣는 이의 기운까지 흔들어 놓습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에는 업이 실린다고 하셨습니다. 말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반드시 마음에 남고 남은 말은 결국 나와 상대의 인연에 영향을 줍니다. 복 있는 사람은 말이 다릅니다. 소리가 부드럽고 표현이 따뜻하고 상대를 배려합니다. 말을 줄이려고 하지 않아도 절제된 느낌이 있고 상대의 마음을 덜어주는 힘이 있습니다. 말투 하나가 마음을 살립니다. 그래도 잘 될 거예요. 그럴 수도 있죠. 힘드셨겠어요. 이런 짧은 말들이 때로는 기도를 대신합니다. 반대로 그럴 줄 알았어. 원래 안 돼. 그 사람도 문제야. 이런 말들이 쌓이면 복이 고요히 등을 돌립니다. 운은 말버릇을 따라갑니다. 하루 동안 어떤 말을 주로 했는지 돌아보면 지금의 내 운이 어디쯤 있는지도 보입니다. 내가 자주 쓰는 말이 나를 어디로 데려가고 있는지, 그 말이 내 삶에 어떤 파동을 만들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말은 생각보다 깊고 멉니다. 농담처럼 던졌지만 상대는 며칠을 마음에 담아두고 가볍게 넘겼다고 생각했는데도 인연은 그 말 한마디에 틀어지기도 합니다. 복을 지키고 싶다면, 운을 흐트러뜨리고 싶지 않다면 가장 먼저 살펴야 할 건 내 입에서 나오는 말입니다. 소리를 바꾸면 기운이 바뀌고 기운이 바뀌면 삶이 조금씩 달라집니다. 지금 당신의 말에는 어떤 마음이 담겨 있습니까? 지금 내 말이 내 운을 어디로 데려가고 있는지를 조용히 들여다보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을 지키는 첫 번째 수행입니다. 말이 운을 움직인다면 기운은 마음을 지치게 만듭니다. 어떤 사람은 말을 많이 하지 않아도 이상하게 곁에 있으면 기운이 빠져나갑니다. 부처님께서는 기운이 어지러운 사람은 복이 스스로 떠나간다고 하셨습니다. 기운이 흐리는 사람은 주변 사람의 마음까지 어둡게 만듭니다. 그들의 말에는 뚜렷한 문제가 없어도 그들의 눈빛과 표정, 앉아있는 자세, 숨소리에서부터 이미 힘듦이 묻어납니다. 처음엔 그걸 위로해주려 다가가지만 나중에는 내가 더 지치게 됩니다.
기운을 빼앗는 사람에겐 몇 가지 특징이 있습니다. 첫째, 늘 피곤하다고 말합니다. 일이 없어도 피곤하고 시간이 많아도 기운이 없다고 말합니다. 둘째, 감정이 늘 겉돌고 나누는 대화가 깊어지지 않습니다. 함께 이야기해도 마음이 닿지 않고 나만 말을 채워야 하는 느낌이 듭니다. 셋째, 항상 자기 중심으로 세상을 봅니다. 남의 고통엔 둔감하고 자신의 괴로움만 반복합니다. 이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나도 같이 말수가 줄어들고 생각이 어두워집니다. 처음엔 그게 내 문제인 줄 알았지만 알고 보면 그 사람과 있을 때만 유독 그런 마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복이 있는 사람은 에너지를 나눕니다. 특별한 걸 해주지 않아도 곁에 있으면 마음이 가볍고 생각이 맑아집니다. 그런데 기운을 빼앗는 사람과 오래 있으면 내 안에 힘이 마르기 시작합니다. 어떤 사람은 웃고 있어도 기운이 빠지고 어떤 사람은 말이 없어도 내 마음을 살려냅니다. 그 차이를 외면하면 복이 떠나는 것도 모른 채 하루하루 더 지쳐가게 됩니다. 지금 당신 곁에 사람은 어떤가요? 만난 뒤에 기운이 살아납니까? 아니면 괜히 피곤하고 무기력합니까? 기운을 빼앗는 사람은 꼭 나쁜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사람의 무거운 파동이 나를 조금씩 지우고 있다면 그건 내 삶을 위해 분별해야 할 인연입니다. 누군가는 곁에 있기만 해도 마음이 살아납니다. 말이 많지 않아도 편안하고 별다른 걸 하지 않아도 따뜻합니다. 그 사람을 떠올리면 마음이 고요해지고 만난 뒤에는 괜히 기분이 좋아집니다. 이런 사람이 바로 귀인입니다. 복은 이런 사람을 통해 들어옵니다. 부처님께서는 맑은 벗과 함께하면 어지러운 마음이 스스로 맑아진다 하셨습니다. 귀인은 시끄럽지 않습니다. 조언도 많지 않습니다. 대신 그 자리에 가만히 있어주고 묻지도 않는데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입니다. 말로 나를 바꾸려 하지 않고 조용히 내 감정을 받아줍니다. 그런 사람 곁에선 이상하게 내가 더 괜찮은 사람이 되고 싶어집니다.
귀인의 특징은 따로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집니다. 마음이 가벼워지고 생각이 맑아지고 복잡한 일도 조금은 정리되는 기분이 듭니다. 그 사람과의 대화에는 비교가 없습니다. 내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기 이야기를 덧붙이지 않고 내 감정을 중심에 두고 함께 있어줍니다. 귀인은 조용히 나를 믿어주는 사람입니다. 결과보다 과정을 봐주고 잘했냐 못했냐보다 지금 얼마나 애쓰고 있는지를 먼저 알아주는 사람입니다. 귀인은 자주 보지 않아도 그 존재가 마음을 환하게 만듭니다. 한 번 만났을 뿐인데 오래 기억에 남고 그 사람의 말 한마디가 내가 힘들 때마다 떠오릅니다. 복은 이런 인연을 타고 들어옵니다. 말로 주고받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의 존재가 나에게 기운을 건네는 것입니다. 삶이 힘들어질수록 사람을 다시 돌아보게 됩니다. 말 많은 사람보다 말 없는 사람, 큰 소리보다는 조용한 마음, 앞에 나서는 사람보다 곁에 있어주는 사람. 귀인은 늘 곁에 있었지만 복이 깨어날 때 비로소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사람이 지금 곁에 있다면 그 인연은 놓치지 말고 오래 간직하시길 바랍니다. 그런 인연 하나면 인생의 고비도 훨씬 부드럽게 넘어갈 수 있습니다. 복을 불러오는 인연을 알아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인연을 곁에 둘 수 있는 나의 분별력은 더 중요합니다. 인연은 오래되었다고 좋은 것이 아니고 가까이 있다고 반드시 나를 살리는 것도 아닙니다. 누구와 함께할지를 결정하는 건 결국 내 몫입니다. 인연을 판단할 때는 겉모습보다 내가 어떤 모습이 되어가고 있는지를 살펴야 합니다. 함께 있는 동안 내 말이 거칠어지고 내가 나를 의심하게 되고 자꾸 조급해진다면 그 인연은 나를 돕는 방향이 아닙니다. 반대로 조용히 곁에 있어주면서도 내 말에 귀 기울이고 판단 없이 마음을 받아주는 사람이 있다면 그건 내가 지켜야 할 복입니다. 부처님께서는 어지러운 인연에 휘말리지 말고 중심을 지키라 하셨습니다. 관계를 유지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아무리 좋은 인연이라도 내 삶이 흐트러지고 마음이 지치는 쪽으로 흐른다면 그것은 내 운을 지키지 못하는 길입니다. 말이 맑고 마음이 단정한 사람. 함께 있을 때 나도 그런 사람이 되고 싶어지는 인연. 그런 사람을 분별해 곁에 둘 줄 아는 것이 운을 지키는 지혜입니다.
그런 인연을 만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복이 머물 수 있도록 내가 어떤 삶을 살아가느냐는 더 중요합니다. 운은 그저 따라오는 것이 아니라 내가 만들어가고 지켜가는 것입니다. 말과 행동, 그리고 감정의 흐름까지 내가 다루는 방식에 따라 복은 조금씩 자리를 잡아갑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을 잘 쓰는 이에게 복이 머문다 하셨습니다. 그 말은 단지 좋은 마음을 가지라는 뜻이 아니라 매 순간 내 안의 감정을 알아차리고 스스로를 바른 길로 이끄는 지혜를 말합니다. 운을 키우고 싶다면 먼저 말부터 바꿔야 합니다. 불평이 입에 먼저 붙고 남 탓이 버릇처럼 튀어나오면 아무리 좋은 기운이 와도 머물지 못합니다. 말은 파동이고 업입니다. 같은 말도 어떤 마음으로 하느냐에 따라 그 울림이 달라집니다. 감사하다는 말을 자주 하면 복이 들어오고 괜찮다고 말하는 연습을 하면 마음이 단단해집니다. 또 하나 중요한 건 습관입니다. 습관은 기운을 만들고 그 기운이 결국 운의 흐름을 만듭니다. 아침에 눈을 뜨고 하루를 어떻게 여는지, 잠들기 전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지, 그 작은 순간들이 쌓여 복이 자리를 잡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짧게라도 감사한 일을 한 가지씩 떠올려 보는 것, 누군가의 좋은 점을 소리내어 말해보는 것, 내 마음이 흐트러졌을 때는 억지로 참으려 하지 말고 조용히 알아차리는 연습을 하는 것, 이런 사소한 습관들이 결국 나의 운을 바꿉니다. 감정은 억누르기보다 흘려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속상한 날은 괜찮다고 말하고 외로운 날은 나에게 따뜻하게 말 건네보십시오. 누구의 말보다 내 말이 나를 살립니다. 운은 거창한 일이 아니라 내가 어떻게 말하고 어떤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며 하루를 보내느냐에서 시작됩니다. 운을 키우는 길은 그렇게 조용히, 그러나 분명히 나를 살리는 삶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나무아미타불 관세음보살.